네, 이제 시작했고. 자, 그럼 선을 누굴 정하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죠 이거.
아, 요, 요거 요렇게 할게요.
네.
네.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제가 선 아니에요?
보.
<laughs>
<laughs> 그럼 저 먼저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어, 파스타랑 물고기 하겠습니다.
파스타?
파스타, 물고기.
아, 파스타 가겠구나.
아, 고, 네네네네네.
제가 제가 할까요? 이게 할머니의 레시피예요. 그랜파의.
음, 음,
그래서 우리 할머니의 이제 대대손손 내려온 레시피다 이거예요.
음.
음.
우리 할머니가 저한테 또 요리법을 이제 많이
아, 그렇습니까?
어휴,
전해주셨죠.
파스타랑 물고기?
잠시만요.
네, 예.
어, 그럼 요렇게 두 개 가져가야겠다. 그러면 여기 나머지는 요렇게 올라가고, 네.
아, 그렇습니까? 올라가고.
음.
그다음 웅님, 정, 먼저 정하셔야죠.
아, 정할까?
두 가지를 정하는 거죠?
네.
파스타랑 물고기 하셨죠?
네.
저는 아,
만약에 토마토를 말하면 이거를 가져갈 수는 없는 거죠.
그쵸 그쵸. 이건 쌓인 거니까 이거는 네.
네. 네, 말하기 전에 이걸 가져가겠다라는 거죠.
네.
음, 네.
저는 고기 당근 할게요. 고기 당근.
네.
고기 당근.
고기 당근.
당근.
아하. 허. 어허. 아, 물고기 했으면 고기 하나는 나.
아, 잘 안 섞였나?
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나왔다. 고기 당근 하고.
고기 당근.
네.
고기 당근.
네, 결비님은 네, 다 하셔도 돼요.
아, 근데 지금도 이거는 할 수도 있어요.
네, 할 수도 있어요.
뭐라고, 뭐라고요?
지금도 할 수 있어요. 이거 한 하나로도 할 수 있어요.
메뉴 등록하기.
하나로 뭐.
아.
음, 한, 한 개에서 다섯 개.
네.
원하신 대로 하시죠.
하시죠.
일단은 저는 그러면은 음, 파스타랑
네. 파스타랑
음흠.
토마토.
파스타,
토마토.
네.
토마토, 파스타, 토마토, 파스타
어, 파스타.
나왔죠?
나왔다.
나왔죠?
어?
우와!
특별 재료. 아, 요렇게
우와!
어?
가져가야죠.
와!
어?
이야.
야, 파리지앵은 다르네.
와.
<laughs>
<laughs>
아, 밑장이 다르네.
파리지앵.
다르네. 아, 잠시만.
가실까요?
예.
등록하시나요? 안 하시, 안 하시나요?
네, 하시죠.
어떻게, 어떻게 돼요?
등록 그냥 내가 하고
네.
아, 네네.
한다 하면 돼요.
음.
나중에 알겠습니다.
저는 요렇게 가져가겠습니다.
아, 그냥 물.
네.
아, 그래요?
네.
그렇습니까?
네.
막 아, 저도 그럼 이렇게.
음흠. 하시죠.
자, 또 한번 제가 가져가 보겠습니다.
네.
요리 부분은 제가 또 강점이거든요. 네, 네.
어허, 그,
어허, 어, 그렇습니까?
네,
네.
네.
요리를 전 매일 점심, 네, 점심 요리를 제가 항상
얼마나, 얼마나 잘하시는지 보죠?
어,
먹기 때문에 저는 당근이랑
네.
당근.
당근.
당근, 당근이랑
음?
음흠.
토마토 가겠습니다. 당근
아,
당근
토마토.
안전빵 가시네.
토마토.
아, 아, 무슨 소리예요?
안전빵
무슨
당근 많이
가시네.
소리예요?
먹겠다.
이
아, 안전.
많이 먹겠다.
확률적으로 다 계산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빵이죠.
안전빵 가시. 어?
<laughs>
그게 안전빵이죠.
어?
와! 안 섞였다.
이거 안 섞은 거야. 이거 다시 섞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무슨 소리예요? 아니, 아니, 무슨 소리예요? 까세요 빨리.
이건 다시 섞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아,
어?
이것까지 하고 다시
어?
자,
와, 사단.
아이고, 아니.
요렇게.
아니야,
<laughs>
<laughs> 야, 파리지앵은 돼.
아니야, 아니야. 고기 아니잖아. 당근이랑 토마토 아니었어요?
야, 진짜 파리지앵은 다르네.
여기, 여기, 어.
아, 아, 한 개, 한 개 더 가져가는 게 아니고?
보셨죠? 보셨죠? 밑장빼기
아, 아니 제가
와.
보셨죠?
룰을 잘 설,
어,
예, 밑장빼기.
룰을, 아, 특별 카드만.
와.
아, 특별 카드만.
아, 특별 카드만. 그러면
어.
아, 보셨죠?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가져가도 되는 거죠, 이렇게?
예. 아,
네네네.
네.
일, 일곱 장, 일곱 장.
양심이 심각합니다.
아하.
자, 요렇게 해서.
심각합니다.
자, 이거 몇 점짜리인지 보자. 십일 점.
이거 보시는 분들 이거 들고 일어나셔야 됩니다.
자, 제가
<laughs> 네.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바로 이제 쓸 수가 있죠.
다, 한 장에서 다섯 장까지예요.
바로
한 장에서 다섯 장까지.
네.
뭐, 뭘, 그러니까 이게, 이게 쓰기 전에 뭘 넣고 하겠다부터.
이렇게 이렇게.
아니, 다섯 장까지.
아, 짜짜까지.
다섯 장까지. 예.
음.
요렇게.
네.
요렇게.
이건 제목은?
이름, 아, 당근 파스타는 아니겠지.
아니, 너무 맛이 없는데 이거?
그러니까
당근
누가 먹어 이거?
당근 파스타는 아닐 거야.
오일 파스타.
아, 이거 너무 식상한데?
에이.
할머니가 이거밖에.
이게 최선이에요?
우리 할머니께서
어,
이게 최선이냐고?
예, 예, 돌아가셨거든요.
할머니께서. 어. <laughs> 아, 이렇게 깔고 간다?
<laughs>
야, 방어를 못하게?
예,
야,
아,
돌아가셨는데 마지막으로 이걸 남겨 저한테 당근 오일 파스타를 남겨주시고
예, 예. 어, 아,
아, 마,
가신 거예요. 아, 신식이시죠.
신식이시네.
아,
아, 파리지니까. 할머니도 파리 좀, 그죠?
아, 아, 파리물 좀
네, 네, 네.
예, 아, 아, 파리니까 인정이야.
드셨구나.
네.
에, 그, 그, 뭐, 저는,
할머님이, 아, 신식이시네.
그때 그 고향에서 에펠탑이 생각이 나네요.
네, 파스타
어,
예.
물고기, 파스타 물고기.
고, 파스타 고기?
네, 파스타 생선, 파스타 생선.
아, 생선.
아, 안 돼, 고기 할걸.
어.
아, 우리 한 번 안 썩, 아, 나와야 뭐.
아, 그래도 스페셜 하나 나왔는데? 어?
망했다.
끝.
남 좋은 일.
아.
그럼 여기서 하나?
에.
아, 쉽지 않습니다.
아하, 남 좋은 일 시켜줬다. 잠시만요. 나 등록, 등록을 할까 말까.
넵.
그러면은 이 스페셜은 남의 거 뺏는 거밖에 안 되는 거네요?
그죠.
네. 저 물고기 그냥 세 개 등록할게요.
음.
물고기 세 개 해서 야하게.
네.
아, 삼 점입니다.
몇 점짜리예요? 삼 점짜리?
아무도 안 뺏겠지.
삼 점짜리 물고기 세 개? 삼 점짜리?
예. 고기 튀김. 아, 생선 튀김.
아, 너무 식상하다 이건 진짜.
<laughs>
<laughs> 생선튀김은 식, 그 급식실에서도 나오고.
아, 근데 이거
아, 급식실에서도 나오고.
에이.
오일은 기본인가 봐요. 다 기름은 다 그냥 공짜로 쓰시네.
에. <laughs> 튀겨서 맛, 맛없는 거 없다.
어, 기름 공짜로 쓰시네.
제 맛은 보장입니다.
네.
그렇습니까? 저는 여기서
아, 그럼 뺏을 때는 다섯 장이 넘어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 제한 없죠. 등록할 때만 제한입니다.
저는 여기서 아, 이건 너무 깔아주기 같은데 여기서 뭐 하면? 그죠?
그렇죠.
토마토, 토마토 당근, 토마토 당근, 토마토 당근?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요렇게 저는 가져갈게요.
토마토 고기 당근? 아니면 향신료? 토마토?
이렇게 이렇게 가겠습니다.
토마토 고기 당근.
아, 좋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잠깐만요.
저는 네.
제가 이게 일곱 장이 넘었거든요.
아, 등록, 예. 해야죠. 등록해야죠.
등록을 해야 됩니다.
등록해야죠.
아, 넘으면은 뱉어내는 게 아니고 등록하면 괜찮은 거예요?
등록하고 해.
그쵸, 그쵸. 등록하고 해요.
어허.
그러면 저는 여기다가 고기에다가
밑반찬 때문에 하나도 보이질 않네.
아, 저는 고기에다가 당근 하나 넣어? 토마토 하나 넣어? 당근 하나? 당근 하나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요, 가요.
어허, 몇 점짜리, 몇 점짜리?
십 점짜리입니다.
십 점짜리 고기 세 개. 이거 보이게 뺏어갈라. <laughs>
뭔 음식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저는 다, 다 떠오릅니다 지금 이 재료로.
아 저는
예.
어.
아 저희 할머니가
예.
예.
<laughs>
<laughs> 살아 계세요.
<laughs>
아예 가셨죠.
들어야죠. 아, 가셨고.
가셨는데 운동을
예.
아.
좋아하셨어.
아, 운동을 좋아하셔서.
저도 그래서 대대손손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네, 당근, 당근, 고기, 프로틴 쉐이크예요.
아. 프로틴인가, 프로틴?
프로틴 쉐이크라고.
네.
아, 맞춰버렸다. 프로틴 쉐이크. 쉐이크.
네.
예, 말도 안 되는 거 잘 들어요.
아, 갈았습니다.
아, 고, 아, 이거 당근을 많이 확보해야 되나?
네, 네.
아, 갈았습니다.
잠깐만.
음, 별비님, 별비님.
어, 이거 삼 점짜리.
네. 십 점짜리, 십일 점짜리.
이제 알려줄 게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럼요. 자기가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제 차례죠?
네.
네.
당근 파스타 가겠습니다.
당근 파스타.
당근 파스타?
예.
허이, 안 나온다.
네. 이거 갖고 한번 섞을까요?
안 나온다.
자, 바로 파스타 나오죠?
안 나온다.
파스타 바로 나왔죠?
와.
아, 이런 건 좋은
아, 짜증나.
요렇게.
거야.
아, 짜증나.
야, 잘 먹네.
짜증나, 짜증나. 잘 먹네, 잘 먹네.
우리 쟁이 잘 먹네.
자, 그래서 저는
아하.
또?
네, 등록하면은
네, 요렇게 해서 사 점짜리
또?
사 점짜리.
당근 파스타로 이제 가는 거죠.
아, 이번에 또 뭐?
당근 파스타, 당, 당근
일단 줘보세요.
예.
파스타가, 어허.
<laughs> 또 뭐, 이번에?
당근 파스타. 우리 제가 토끼를 키웠었거든요.
예.
네.
예, 토끼 간식입니다.
아, 토끼 간식?
에이, 토끼
예,
토끼 간식. 아,
간식.
간식.
아, 파스타 먹어도 돼요, 토끼가?
아, 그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밀가루인데?
아유, 토끼 잡식입니다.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음. 아, 저는 이렇게 먹겠습니다.
그렇게?
네.
그렇게?
네.
그럼 저는 요렇게 가시죠.
음흠.
저는 그리고 당근 고기 가겠습니다.
당근 고기,
당근 고기.
예.
당근 고기.
아, 누르시. 어?
<laughs>
어, 어, 프로틴 쉐이크 필요하신가 보네.
어?
프로틴 쉐이크.
어? 아, 운동하니까.
아, 당근 고기에
아,
어?
이렇게.
와, 잘 나온다.
<laughs> 얼마 남았네.
어? 어?
<laughs>
예.
어, 위기감이 듭니다.
아하, 그럼 뭐 토마토 고기라도 먹죠 뭐. 어, 나 딱 일곱 장이다.
아,
와, 다음에는 등록해야겠네. 어, 잠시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뭐, 뭐 안 나왔어 지금? 뭐 안 나왔어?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맞네.
여기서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괜찮아요?
토마토 괜찮아.
토마토.
예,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고기 갑니다.
토마토 고기.
제발, 제발. 아, 일단 안전빵이고요.
토마토 나왔네. 토마토 나왔네. 토마토 나왔어.
아예. 아, 토마토 고기.
그렇게 향신료는 안 가져가고?
예, 요거 가져가야죠. 저 고수 또 고수 좋아하니까.
아니요, 하, 둘 중에 하나만 가져갈 수 있어요.
아, 진짜요?
토마토 고기 중에 하나만 고르세요.
아, 진짜요? 그러면 고기 갑니다.
음, 음.
저는
얘가 여기였나요? 여기였나요?
일, 이,
헷갈리네.
여기 여기였어요.
삼,
여기.
여기였어요?
예.
아, 그렇죠. 등록을 해야 됩니다. 등록을 해야 돼가지고요. 토마토. 토마토에 아, 맛있게 만듭니다. 섞어서 맛있게
아, 맛있겠다.
아, 토마토 세 개.
만듭니다. 맛있게 합니다. 팔 점 팔 점만 가보겠습니다. 팔 점을 뭐가 될까?
음.
이게
음.
약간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이거를?
음흠.
이게 이게 넙치예요, 넙치.
넙치, 넙치.
넙치라. 네.
음흠.
넙치. 토마토. 빠에야, 빠에야.
빠에야,
빠, 빠, 빠에야,
네.
빠에야.
네.
빠에야.
빠에야. 예.
그 보이게 여기 좀 올려주실 수 있나요?
예. 넙치 토마토 빠에야입니다.
자, 저,
네, 요, 요쪽으로, 요쪽으로, 요쪽으로 좀 옮겨주세요.
네, 네. 어, 예, 알겠습니다.
저 이거 두 개 가져가겠습니다. 이 두 개
오케이.
네.
가져가고요.
아,
두 개?
네.
저는 아, 등록은 안 하시고 그럼 저 할게요.
몇 장이에요? 아직 일곱 장 안 됐어요?
일곱 장.
오케이, 오케이. 일곱 장까지니까.
음, 저는 파스타 당근 가겠습니다.
파스타 당근 let's go.
떠라 떠라. 아이, 아이, 아, 어, 망했다.
어? 어? 어?
어, 파스타 나왔다.
어?
파스타 두 개.
오케이.
어, 그래도 좋네.
파스타 두 개.
올라가고.
네.
어, 파스타는 제거 노리는
저 이제 등록해야 되는데,
어, 이거 좋습니다. 십일 점짜리입니다.
아, 칠 점짜리가 근데 개 못하죠.
여기 알려주기 있어요? 기억, 기억력 게임 아니에요?
기억력 게임이긴 한데,
아직은 치매가 아닌 이상은,
<laughs>
아,
아, 전 모르겠네 이게 몇 점인지.
치매가 아닌 이상은 요거는 그렇죠.
어, 그렇군요. 저는 뭐 근데 소소하게 토마토 고기 하나 내려놓고, 음흠.
그냥 내려놓는다? 뺏진 않고?
네, 뺏진 않고. 아니, 구 점은 가야지.
아, 요거 세 개로 구 점을 간다?
와우.
아, 그렇습니까?
아, 맛있, 맛있겠는데.
저는, 아, 뭘로 가야 될까?
토,
고기, 고기, 고, 고기.
끼.
토끼고기 뭐야?
아무 의미 없어요.
아, 예. 저기 됩니까? 베끼기 가능합니까? 저는 고기, 저 고기,
토끼 간식, 토끼 고기.
고기 당근 갑니다.
고기 당근.
고기 당근. 네, 안 나오죠?
어?
아, 바로 안 나와버리죠.
아, 아, 없다, 없다.
어? 어?
어.
없다, 없다.
아, 미쳤나보다.
없다, 없다.
여기서 여기서 한 장?
한 개, 한 개.
한 장.
아, 이거는 너무합니다.
뭐 나왔어요?
당근.
아, 알려줄 줄 몰랐네.
아, 어?
어.
어?
<laughs>
<laughs> 이걸 알려줘?
야, 야, 쉽지 않습니다.
아, 아, 파리지한테 제대로 당하시네.
아, 주머니 다 털리고 영혼까지 털립니다 지금.
자, 요렇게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가져가고 저는 바로 등록을 해야 되는데,
어, 오호.
네.
자, 등록보다도 저는 이제 맛있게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어? 어?
뺏어간다, 뺏어간다.
어?
당근 프로틴. 저도 운동해야 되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운동.
아, 어, 아니요.
일주일에 몇 번 하시길래 이거는?
잠시만요. 저기 그거 특별 재료를 여기다 넣으세요.
아, 맞다 맞다.
어.
예, 하고 몇 개였죠?
하고 다섯 개.
다섯 개 뽑아가세요.
버리고. 아, 진짜 제가 뽑, 뽑아가요.
예, 예, 예.
뽑아가요? 오케이.
뺏긴 거니까 얘는 버린 더미.
이러면은 터 넘으면 어떻게 혹시 이러면?
음흠. 자기 차례 끝날 때만 체크해요.
아, 아.
아, 견제를 너무, 아, 빡세게 하시네.
<laughs> 아니 이게 맛있 맛있어 보이더라고.
뺏긴 것도 서러운데 지금. 어, 어, 어.
아.
뺏긴 것도 서러운데.
저는 일단은 요렇게 가지고 오고, 아하, 아하.
쉽지 않다.
생선 하나 등록하겠습니다.
하나?
네, 오 점.
어? 맛있겠다.
아, 하나 더 할까?
여기서 뭘? 오 점짜리?
네. 아주 냠냠냠냠 맛있겠죠? 음흠.
어.
간단한 요리가 나올 것 같은데.
음.
아, 조기구이.
아, 그래.
조기구이.
아, 이거 국, 국민, 아니, 슴슴하게 얼마나 짭조름이 하고 맛있는데.
슴슴하게, 그죠? 아, 소금은 공짜인가요 이거?
그럼요, 그럼요.
아, 해자네 여기 구이주방이네.
기름, 기름도 공짜.
아, 진짜?
<laughs> 소금도 공짜.
아, 이거 나도 뭘 뺏어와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죄송해요. 저 하나 더 등록했어야 되네. 하나, 에이.
하나 더?
네.
아, 그렇게 간다?
네.
어, 파스타 조기구이.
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두 개, 두 개도 할 수 있어요? 여러 개도 할 수 있어요?
여러 개 할 수 있어요?
아니요, 한 번에 한 개.
한
아, 한 번에 한 개.
네, 메뉴 한 개.
번에 한 개?
메뉴 한 개 맞는데? 네.
오케이. 그러면 저는 아, 여기서 파스타, 파스타 노립니다. 파스타랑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랑 파스타랑 파스타랑
뭐죠? 파스타랑 뭐죠?
파스타랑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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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스타 토마토.
아, 당근, 당근. 파스타 당근.
파스타 당근.
에? 아, 어?
와, 토마토 맛이다.
아하!
아, 이게 바꾸면 안 돼.
당근 나왔다, 당근 나왔다, 당근 나왔다.
아, 당근 나왔네. 당근 나왔네. 아, 당근 나오네요.
당근 나왔네.
바꾸면 안 돼.
당근 많이 나왔네요.
아, 근데 이거 저도 이제는 등록을 해야 돼요.
고기, 고기, 고기.
등록을 해야 됩니다.
고기, 고기.
기다려 보십시오. 아, 이걸 어떻게 다 써야 돼?
음흠.
이걸 이렇게 쓰면 이걸 어떻게 써야 돼? 아니, 아, 등록을 하면 되는구나.
음흠.
등록 하나 뺏어오기 하나는 되죠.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라고요?
아, 세 개 중에 하나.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하나를 선택하세요.
뺏기도? 네.
일, 이, 삼.
아, 진짜? 뺏기 하나 하면은 등록을 못 하는 거예요?
음, 네.
오케이. 그러면 저 등록을 하겠습니다.
아, 레시피 개선하기는 여러 번 할 수 있네요.
어어어.
오!
어어, 뺏기.
원하는 만큼, 원하는 만큼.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잘못한 게 아닙니다.
저, 제거 뺏을 수 없죠?
제가
아, 여기 저렴한 거 맞네.
아니
저렴, 저렴.
망했네, 망했어. 뭔가?
조기구이인가요?
맞네.
조기,
네, 조기구이, 조기구이,
조기구이.
조기구이. 방금 구웠는데.
조기구이,
저걸 홀랑 뺏어 오시네.
조기구이. 아니, 방금 구웠으니까.
조기. 예, 따끈따끈합니다.
예, 예, 그럴 때 먹어야 되거든요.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기구이.
네. 좀 두 장. 한 번 더 하시나요?
네.
뺏기?
어, 하시나요?
아, 왜냐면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이에요.
아.
음흠, 음흠.
뭘 뺏을 수 있죠? 토끼 간식인가요?
이거
어?
이렇게? 아니 잠깐. 두 장, 세 장. 아, 여기다 그냥 내려놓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없죠.
아니, 아니, 여기다 버린다.
아, 버릴 수 있어요?
아, 네네네, 맞아요.
아.
네, 남는 카드는 버리기.
어.
도마 위에.
이렇게 정직한 사람입니다.
알겠습니다. 저 이렇게 가져오고요.
네.
음.
생선 튀김.
아,
아하하하.
아, 네, 생선튀김.
생선 튀김 요거까지 해서.
아, 남의 거 뺏는 거에 아주
아, 맛있죠?
아,
열과성을 다하시네.
<laughs> 맛있습니다.
아유, 손패가 넘친다. 이거 이런 식으로 넘치게 할 수도 있구나. 그렇구나. 아,
야미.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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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저는 일단 먹긴 먹어야 되는구나. 아, 이런. 저는 파스타 당근.
파스타 당근.
파스타 당근 다 내 거. 파스타 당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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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당근 나왔다.
어? 어, 당근은 나왔다.
당근 나왔다. 아, 이게 최선인가.
에헤이.
이게 요거 가져가는 거랑 다를 바가 없는데.
에헤이.
자,
나만
야, 이거 뭐야? 이게
그러면
깔아줬습니다.
뭐야?
자, 저 등록합니다. 뚜루뚜 뚜 뚜루 뚜 뚜루뚜 뚜뚜루.
와우. 아, 이 특별 카드 놓을 수 있어요?
계산할 때 지금 뺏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눈앞에서 뺏기고.
아, 뺏는 거예요?
네, 눈앞에서 지금 뺏기고 있으시잖아요.
아, 아, 뺏고 있구나.
잠시만요. 당근 세 개에 파스타 두 개인가요?
예.
파스타 하나 빼.
어.
자, 하고.
하나, 이거 하나 더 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처음 뺏었잖아요.
이건 뭐예요?
처음 뺏은 거예요?
호루라기 뭐예요?
아, 오로락이 잘못했다. 이거, 이거 엔딩 조건이 밑에 다섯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위에다가 해서 요거 나오면 즉시 종료, 종료해.
아, 다섯 장 중에
어. 다섯 장을 안, 안 쓴다?
다섯 장을 섞는 게 아니고 다섯 장이랑?
그, 그쵸.
안 쓴다?
여기, 여기가, 요거 다섯 개 빼지니까 뭐가 빠졌는지 카운팅이 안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음.
잠시만요. 저 여러 개 등록할 수 있는데 당근이 없구나.
아니, 뭐 하고 싶은데 할 수 있는 게 없다.
계산할 게 또 없나? 어? 잠시만. 조기구이가 얼마짜리였지?
아, 얼마 안 합니다. 삼, 삼 원짜리인가?
오 점짜리입니다.
아, 그런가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렇게 비쌌나요? 조개구이가?
딱 일곱 개라서 넘어갈게요. 하시죠.
오케이.
저는 다섯 장 뽑았고요.
아, 저분이 이제 또 훅 들어오겠네. 카드 많이.
자, 뭐.
아니, 웅님이에요, 웅님이에요.
제 차. 아니, <laughs> 이제
웅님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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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죠, 하시죠.
차례까지 훔쳐간다. 와, 차례까지 훔쳐간다.
아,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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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장난 아니다.
아, 아.
아, 쉽지 않네요, 파리지앵이. 아, 이렇게 먹겠습니다.
하십시오, 하십시오.
음, 네.
잠깐만요. 그리고 저는 저기 저도 등록을 해야 되걸랑요. 하나, 둘,
음흠.
셋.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둘, 셋. 그러면 이렇게 놓고
아, 뭘 또 훔쳐가시려고?
어, 없어, 없어. 어, 내 건데, 아, 요건가? 아닌데, 토마토인데, 저기는?
이렇게 해서 아, 등록합니다.
아, 등록한다고? 맞죠?
아, 저 뭘 훔쳐가고 이런 사람 아닙니다.
당근? 어, 맛있어 보이는데, 그, 몇, 얼마, 당근 두 개 뭐예요? 토마토 하나?
이렇게 해서
어디 보자. 당근 두 개, 토마토 하나.
저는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휴롬, 휴롬, 휴롬으로 갈았습니다.
아, 휴롬. 아, 공, 아, 공, 그거 에이비씨 그거 사과 많이 쓰는 그거 아니에요? 예.
어어어. 에이비씨 그거 있잖아요, 그죠?
그 주스, 주스, 주스.
그래서
아, 야채 주스?
야채 주스, 야채 주스.
그래서 비씨 주스입니다.
비씨.
비씨, 비씨는 뭔 뜻인가요?
토마토면 T, 티씨 아니에요? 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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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씨.
티씨, 티씨, 티씨로 가자. 티씨.
그 뒤에 있어요. 뒤에 지우개 뒤에.
아, 괜찮습니다, 이 정도.
네, 티씨 주스.
<laughs> 어.
토마토 캐럿.
전 요거 가져가겠습니다. 요거 가져가고요.
음.
자, 그리고 등록을 하는데
어, 뭘 이쪽만 이쪽만 보네.
<laughs> 시선이 절로 갔다.
이쪽만 보네.
절로 갔다.
등록을 하는데, 자, 고기,
시선이 절로 갔다.
고기, 당근.
당근, 토마토 세 개?
세
어?
세 개?
개.
빠에야.
세 개, 파, 빠에야!
아.
빠에야.
빠에야 가져가세요.
빠에야는 맛있지.
빠야.
맛있죠, 맛있죠.
맛있지,
참을 수가
아예 빠에야는 인정이지.
맛있지.
없어가지고.
아예 인정이지.
맛있지.
예.
Go! Go go.
고 가져가고요.
야.
아, 그럼 저 다섯 장 다섯 장.
자, 그리고 다섯 장 가져가시고.
또, 또, 또?
하나, 둘, 셋, 넷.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구나.
자,
또? 또야?
자, 토끼고기.
토끼고기?
토끼고기?
토끼고기 오 점짜리 가지고 가겠습니다.
어, 잠시만, 고기 하나, 고기 하나.
어? 아, 고기가 있네?
고기 하나. 얘가 왜 토끼고기인데요?
고기,
얘가
아,
고기, 고기.
핵심이고 얘는 그냥 양념이에요. 양념.
티씨?
어, 어. 아, 안 되겠네. 야, 마리쟁 장난 아닙니다.
<laughs> 자, 그러면 토마토 하나 버리고 끝을 내겠습니다.
오케이, 그렇군요.
이 정도 옆에 전담 순사 하나 어?
저는 음.
<laughs> 순사는 어느 시대 말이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아,
<laughs> 일제시대야 뭐야?
우리는 약간 틀딱이니까.
<laughs>
아, 저는 음, 당근 토마토.
어. 아, 당근 토마토.
당근.
어, 좋다, 좋다.
오, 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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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토마토.
어?
오, 오, 괜찮은데.
어? 난리 났네.
야, 다 가져가시네.
오, 좋은데? 잠시만요. 저도 확인해야 되거든요. 어머나, 티씨 주스 맛있겠다.
어.
맛있겠죠?
아, 지금 <laughs> 여기가 후두둑입니다.
잠시만, 얘가 여, 저게 이름 뭐였죠? 빠에야?
빠야, 빠야, 빠야 좋습니다.
빠에야.
빠에야.
제가 만들었지만 저 맛있습니다.
토마토가, 토마토가 세 개.
세 개.
아,
당근 하나. 이게 골고루라 맛있어.
당근, 아우, 마, 아유, 토마토 세 개.
먹기도 좋아. 맛깔나 먹기가 좋아.
어, 마, 아유, 건, 맛있겠네.
어, 다양하게 들어가서 채우기가 좋습니다.
푸짐하겠네. 당근 하나, 생선 하나, 향신료 두 개.
두 개 가져가시고요. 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이거까지 여섯 장이죠.
네네네네네.
와, 빼꼬빼, 나중에 빼꼬빼기네.
게임 끝나, 끝나, 응.
그치, 그치.
끝나갑니다. 끝나갑니다.
어허, 그렇습니까?
음.
야, 이거 뭐야?
그렇습니까?
음, 네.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게임을? 잠깐만요. 당근 하나, 당근 하나, 당근 하나,
<clears throat>
당근 하나. 아, 쉽지 않네.
얘 제 성격에 너무 재밌는 게임이에요. 저랑 찰떡인 게임이에요.
아,
아, 진짜?
<laughs>
이게
남의 거 뺏는 거 좋아하시고.
아, 인터랙션 강하잖아요.
어, 빡세고.
얘도 전투랑
종료
어.
마찬가지죠.
조건이 이게 이게 나오면 바로 종료가 되는 거예요?
예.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요. 보이면.
아, 보이면 바로 종료?
아, 진짜?
예, 귀천, 귀천하고.
지금 종료되기 직전이에요, 그러면?
그런가 봐요.
재료 더미에서 호루라기 카드가 나왔나요? 호루라, 아, 호루라기 카드를 잠시 치워두고 차례를 끝까지 마치세요.
여기는?
그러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아, 그, 그
그다음
저는
사람까지만 한, 아, 그 사람까지만 하구나.
차례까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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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고기 생선 갑니다. 아이, 생선 하나 나와. 고기 하나 안 나오니? 아, 나왔다, 나왔다.
오, 고기 생선.
이렇게 가, 이렇게 갑니다, 일단.
네.
이렇게 가고요. 등록을 하겠습니다.
이거 애들이랑도 할, 할만하긴 한데.
그러네요.
고기 생선. 고기, 고기.
애들이 장면 센스가 기똥차더라고요.
그쵸.
당근 두 개인가? 아니, 고기 네 개에 당근 하나구나.
아, 네, 당근 하나.
아, 뭘 어디까지 가져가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저는 그리고 향신료를 그럼 많이 넣습니다.
아, 운동하셔서 프로틴, 에, 프로틴 쉐이크인데 자극 있는 프로틴 쉐이크구나.
네? 아, 저 고수 넣고 뭐. 아, 많이 넣습니다.
자극 그 자체다. 와.
그럼요.
<laughs>
어,
요것만 가져가면 되잖아, 이렇게.
어, 왜 가져가시죠?
예. 저 했으니까.
아니, 뭘 가져가셨죠?
요거. 아니, 그러니까 이거.
걔, 걔는 안 가져가는. 예, 걔도 같이 버려요.
아, 그러니까 아, 세 장, 세 장이 되는 줄 알았어.
예, 그냥 같이 버리고.
그래서 두 장이 됐구나.
여섯 장?
그리고 버리고, 네.
개수. 개수 일, 이, 삼, 사, 오. 맞아요?
여섯 장.
아, 오, 이, 아, 여섯 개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잠시만요.
그러면 끝났네?
예, 끝났어요.
끝난 거예요, 게임? 아, 근데 저 아직, 저 잠깐만, 저 아직,
예, 웅님, 웅, 웅님까지만 하시고. 육 점 바로 등록하면 되네. 와, 내가 등록했어야 되는데.
어, 저 아직 턴이 안, 아니,
아니죠. 뺏으면 못 등록하죠.
아, 맞아. 등록 못하네.
어, 등록 못하죠.
신규 등록 안 되잖아요. 아까 여기 보시면은 신규 등록하거나 뺏는 건 여러 개가 되는데
예? 그렇습니까? 네.
예.
신규 등록은 한 번만.
한 번만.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거잖아.
아니, 그거 했잖아요.
아니, 아니. 한 번 뺏었잖아.
뺏었잖아요.
요 세 개 중에 하나만 하세요.
아, 이걸 하면 뺏는 걸 못, 뺏는, 그러니까 신규
예.
예.
등록을 하면 뺏는 걸 못 하고.
예.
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뺏는 거는 여러 번 할 수 있는데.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왜 남은 게 없잖아, 나한테.
자, 그걸로 뺏을 수 있는지 봐야죠.
제가, 어, 이럴 거면 딴 걸 뺏을 걸.
음.
아, 토끼고기를 뺏고 이걸 뺏었어야 됐네.
아.
잘못했다.
나, 나 얼마 안 되잖아, 그럼. 나 다 뺏어갔어, 내 거.
아, 나, 나, 나 육 점짜리 등록하려 그랬는데.
에이, 없다, 없다. 없습니다. 저도, 저도 없어요.
아이, 그거 등록 하나만.
<laughs>
나는 구 점밖에 안 되는데.
누가 이겼나 그러면?
자, 그러면은 이거 다 점수 더하고 손에 만약에 특수재료 있으면 특수재료 한 개당 일 점.
어, 진짜?
네.
하나. 어, <laughs> 아, 이거 뭐.
내가 다 뺏을 수 있는데.
어...
아, 이게 재료상이네. 도매상이었네.
아, 이게 뭐해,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어, 이게 언제 끝날 줄 모르는 재미가 있죠.
아, 그러네. 보실까요?
오케이. 저는 이십팔 점.
어, 여기가 십일, 구.
삼 점 사 점 이게
브이브이브이.
여기가 이겼다.
뭐야. 이거 제일 낮은.
브이브이브이.
여기가 이겼다.
자, 이게, 이게 누구 요리, 요리죠?
제 거, 제 거.
이거 누구 요리죠?
제 거요.
감사합니다. <laughs>
삼 점.
이게
말이 안.
아, 여기, 여기 세 개 있었던 거 아니에요?
이게 남의
아니 세 개든 뭐든.
어.
남의 레시피만 쏙쏙 가져가가지고.
<laughs>
야, 장사 잘하시네.
야.
아, 아, 그렇네, 그렇네, 백종원이네요.
백종원이네. 남의 레시피 훔쳐다 장사하기. 아, 쉽지 않다.
아, 네, 이런 게임입니다.
예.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는 게 킬포.
어.
이거 섞어야 돼요, 섞어야 돼.
예.
이게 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섞어야겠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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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음, 이거는 주시면 제가 네.
지우고. 어이, 잘 지워진다.
음.
아, 삼 점 사 점이 뭐야?
어떻게, 아, 이렇게 나가리가 있습니까?
아니, 당신 때문에.
아니, 나 때문이라고?
<laughs> 아니 끝내가지고 내가 지금 카드 이만큼 적었는데.
<laughs>
아, 엔딩 트리거는 웅님이 하긴 했다. 네.
예. 아니, 남 탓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은. <laughs>
아,
연애하고 끝날 때도 여자친구한테 탓하면서 헤어지죠.
그게 그렇게, 그래, 그게,
한 번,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 무슨
<laughs>
그게 그렇게
소리야?
여자친구한테 욕하면서 헤어진다고.
되나요?
오히려 나는 칭, 오히려
너 때문이라고.
아,
칭찬을, 칭찬을 하지.
어.
나 욕을 한 적은 없어요.
아, 진짜?
아,
아, 그럼요.
어.
아.
남녀, 남녀 관계는
들어봐야 돼, 그죠?
그럼요, 그럼요.
상호가 그죠? 아, 탓하는 게 제, 장난 아닌데? 남 탓이.
네.